사실은 저는 자연스럽게 또 그런 얘기가 또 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은 스타워즈를 아주 오랫동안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지금 뭐 열정적으로 <laughs> 응원하시는 팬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는 그런 얘기만 들었을 때는 어머 뭐 팬덤이 굉장히 뭐 많은가 보구나 뭐 그런 정도로 생각했었는데, 실제로 제가 런던에서 스타워즈 데이 행사에 참여했을 때 그 광경을 딱 봤을 때는 제가 상상한 거에 곱하기 한 50 정도 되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어마어마한 스타워즈 팬분들이 그 행사장에 참여하셨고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참여를 하시면서 그 열기가 정말 뭐 거의 뭐 제가 여태까지 봤었던 어떤 그런 군중들의 <laughs> 모습들 중에서는 정말 뭐 탑 안에 들어가는 그런 열기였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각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생각들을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요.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 아콜라이트가 이제 좀 다양한, 이제 이게 배경이 우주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외계인도 나오는데 캐릭터로. <laughs> 근데 이제 좀 더 다양한 그런 캐릭터들이 이제 나오는 것이 좀 좋겠다라는 그 감독님의 의도였던 것 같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시대 배경이 또 고공화국의 그 시대이다 보니까 제가 이런 얘기는 좀 인터뷰를 하면서 많이 하거든요. 이게 제다이들보다도 훨씬 더 윗세대의 제다이다 보니까, 그런데 우리가 제다이들 여태까지 역대 나왔었던 제다이들의 복장이나 그 다음에 어떤 그런 무술하는 어떤 그런 모습이나 그 다음에 뭐 어떤 분은 뭐 머리 스타일마저도 혹은 뭐 생각하는 일부 생각하는 어떤 그런 사고, 철학 이런 것들도 살짝살짝 이제 동양의 모습이 이제 많이 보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이 동양의 모습이 어디에서 왔을까라고 생각한다면은 이 시대 위의 시대에는 동양인의 모습을 가진 제다이가 출연하는 게 자연스럽지 않나. 그래서 아마 제가 캐스팅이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라고 이제 인터뷰 <laughs> 때문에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저는 좀 뭐 어쩔 수 없이 다양한 어떤 그런 관객분들의 반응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. 뭐 거기에 있어서 크게 뭐 어떻게 제가 뭐 제 다른 생각은 별로 없습니다.